자, 이번에는 솔리드웍스에서 그 입체를 어떻게 그리냐, 본격적으로 3D CAD를 모델링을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제 스케치를 가서 지금 front plane 눌렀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동그라미, 네모, 그리고 세모 한번 그리죠. 뭐 세모 요렇게 이렇게 스케치를 했어요. 도면에 이렇게 2차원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네모, 세모, 동그라미. 이게 스케치를 OK 누르고 그 다음에 피처 탭에 가서 요거 이게 Extrude Boss Base가 있는데 extrude가 돌출이란 말이에요. 이 스케치한 거를 돌출을 하라. 이렇게 돌출이 됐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두께를 준다는 겁니다. 스케치, 그 2차원적인 스케치에서 두께를 주게 되면 바로 이제 3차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from 편지 쓸 때 from 누구 어디서부터 to 누구에게 그 이게 있잖아요. 이게 다 이거 나옵니다. From이 sketch plane에서 시작하라 때문에 이게 기본 세팅이고요. 네, sketch plane에서 그렸잖아요. 네, 그런 거고 이거는 surface에서 시작하라, 아니면 face에서 시작하라, 평면에서 시작하라 이런 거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스케치 평면 외에서만 그렇기 때문에 뭐 또 다른 뭐 이런 표면들이 없죠. 네. vertex도 없죠. 네. Offset은 뭐 이격시킨다 이거고요. 네. 기본 base가 sketch plane이에요. 한마디로 우리가 front plane에서 그렸으니까 요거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밑에 direction은 뭐냐, 화살표 누르면 이게 두께를 주는데 이게 두께를 주고 빠르게 하려면 요 화살표를 눌러도 이렇게 두께를 줄 수가 있어요. 옆에 눈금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가 있고요. 요거는 또 요 기능이 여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기본 세팅으로 블라인드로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vertex, surface, from surface, offset to surface, up to body 요 같은 거는 지금 우리 여기는 요 같은 요거 요 세 개, 네 개 같은 경우에는 요 지금 스케치에 또 다른 뭐 스케치가 있던가 또 물체가 있을 경우에는 요걸 요 네 가지가 사용 가능합니다. 뭐 여기서부터 from 여기 있죠. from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vertex까지, 저기 있는 표면까지, 저기 있는 물체까지, 뭐 그겁니다. From to 편지 쓸 때 이게 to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적용되는 상황에서는 이 상황에서 적용되는 게 블라인드, 보시는 것처럼 blind와 mid plane이 적용됩니다. Mid plane은 정중앙에 스케치가 있어서 양옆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두께를 주는 돌출이 되는 그거고요. 이게 화살표로 아까 했죠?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정확하게 하려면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해도 됩니다. 숫자를 이렇게 바로 쳐도 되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눌러볼까요? 자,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냐? 이게 그겁니다. 안 누르면 그냥 수직하게 쭉쭉 돌출이 되는데 요걸 누른 경우 이제 그게 되죠. 요런 게 되죠. 요런 게 10도 각도를 줘서 이렇게 만들어라, 이게 되는 거죠. 돌출시켜라, 이게 되죠. 뿐만이 아니라 요 밑에 클릭한 거는 요렇게 바깥쪽으로 10도를 줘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thin feature, thin feature는 얇게 만들어라 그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한 1mm 줘보겠습니다. 자, 1mm 줬더니 얇게 만들어졌죠. 구멍이 뚫리고 direction이 이런 식으로 됐죠. 5mm 갔죠. 10mm 가고, 네. Direction 같은 경우도 mid plane 반반, two direction도 있습니다. 이렇게 변하죠. 이것도 뭐 줄 수도 있고요. 뭐 5를 줄까요? 네, 이렇게 변할 수도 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걸 또 이렇게 바꿔주면 또 이렇게 변하고, 왜냐면 네, 여기 스케치 평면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돌출을 사용하는 겁니다. 다 하셨으면 OK 누르면 이렇게 됐죠. 동그라미 그렸는데 꼬깔콘이 되고 이렇게 뭐냐 이거 뭐 사면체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